자, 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오늘은 부석순의 청바지 challenge 한번 같이 배워볼 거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랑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전체 카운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쓰리, 포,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투, 쓰리, 포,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투, 쓰리, 포 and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자, 첫 번째 마디 다리는 먼저 허리를 살짝 이렇게 숙여준 상태에서 오른 다리부터 이렇게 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발을 바로 바꿔줄 거예요. 원 and 투 and 쓰리까지 이렇게 오른발 들어주시고 and 카운트에 발을 내려줄 건데 살짝 앞에다가 내려주시고, 그리고 다시 포에 들어준 다음에 다시 and 카운트 제자리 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해보면 쓰리, 포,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자, 그리고 손은 원 카운트에 이렇게 들어 올리는 다리에 맞춰서 손을 이렇게 뻗어줄 거예요. 그래서 원 and 투 and 하고 이렇게 손을 밑으로 뻗어줄 겁니다. 그래서 쓰리까지 뻗어주신 다음에 and 카운트에 이제 바지를 입는다는 느낌으로 and 하고 이렇게 손을 끌어올려 주시고요. 그리고 포 and 카운트에 한 번 더 가슴 높이까지 올려주시면 돼요. 근데 이때 우리 원 and 투 and 할 때 고개를 원 and 투 and 하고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좀 더 빠르게 원 and 투 and 해도 되고 그냥 고정해도 괜찮습니다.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손만 해보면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자, 다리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쓰리, 포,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자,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다리는 앞에서 쓰리 and 포 and 한 다음에 바로 왼발부터 왼쪽으로 뻗어줄 겁니다. 원 해줄 거고요. 그리고 and 카운트에 오른발을 들면서 왼발 발끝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원 and 하시고 투에 내려놓으신 다음에 이번엔 반대로 오른쪽 발을 꺾어주면서 and 하고 왼발 들어줄 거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쓰리 and 포까지 해주시고 마지막 포 and은 리듬감만 이렇게 주시거나 아니면 그 다음 동작으로 이어지는 and 하고 이렇게 살짝 오른발을 들어서 준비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때 최대한 몸의 방향은 요 왼쪽 대각선을 향하게끔 해주시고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리 보여드리면 쓰리 and 포 and 하고 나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자, 그리고 손은 쓰리 and 포 and 하고 이렇게 가슴 높이 있던 상태에서 원 카운트에 원 하고 이렇게 왼손을 왼쪽으로 쭉 뻗어주실 거고요. 그리고 and 카운트에 오른손이 왼쪽으로 가면서 박수를 쳐줄 겁니다. 그리고 투 다시 and 카운트에 손을 이렇게 뻗어 올 거고요. 그리고 쓰리 and 카운트에 왼쪽 앞에서 박수 한번, 포 and 카운트에 아래쪽에서 박수 한번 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만 이어서 해보면 쓰리 and 포 and 하고 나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자, 그래서 다리랑 합쳐서 해보겠습니다. 쓰리 and 포 and 하고 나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자, 그 다음 세 번째 마디 다리는 앞에서 쓰리 and 포 and 하고 나서 바로 오른발을 들어서 왼발보다 더 왼쪽에 앞에 놔줄 거고요. 그래서 원 and 투 and 하고 발을 두 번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줄 건데, 왼발은 자연스럽게 원 and 투 and 하고 이렇게 오른발 따라서 같이 이렇게 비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쓰리 카운트에 바로 왼발을 앞으로 짚어주면서 쓰리 and 포 and 하고 이렇게 짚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마디 해보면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자, 그래서 손은 앞에서 쓰리 and 포 and 이렇게 박수 친 다음에 손을 이렇게 위로 들어서 원 and 투 and 해줄 건데, 칵테일 이렇게 섞는 것처럼 손목을 스냅으로 원 and 투 and 이렇게 쳐주시고요. 그리고 쓰리 카운트에 왼손으로 잔을 잡는 건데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올려서 잡아주세요. 그리고 쓰리 and 하면서 잔에 술을 따라주시고요. 그리고 포 and 하면서 고개를 젖히면서 술을 마시면 됩니다. 제가 손 이어서 해보면 앞에서 쓰리 and 포 and 하고 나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다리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쓰리 and 포 and 하고 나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자, 그 다음 네 번째 마디 다리는 그래서 지금 쓰리 and 포 and 하고 나서 그대로 양쪽 발을 벌려주세요. 원, 그리고 투 카운트부터 투, 쓰리, 포 하고 이렇게 왼쪽으로 몸을 천천히 돌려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손은 쓰리 and 포 and 하고 나서 원 카운트에 바로 왼손 내려주면서 오른손은 이렇게 귀 옆에 놔주실 거예요. 그리고 몸은 살짝 오른쪽 대각선을 향해 줄 겁니다. 그리고 투 카운트부터 오른손을 내밀면서 투, 쓰리, 포 이렇게 해줄 건데, 우리 이렇게 손 앞으로 내밀 때 고개도 같이 투, 쓰리, 포 해줄 거예요. 자, 그래서 다리랑 같이 합쳐보면요. 앞에서 쓰리 and 포 and 하고 나서 원, 투, 쓰리, 포. 자, 그래서 여기까지 앞쪽 네 마디 쭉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쓰리, 포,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two, three, four. 자, 다섯 번째 마디 다리는 우리 이 상태에 다리 벌려있던 상태에서 우리 첫 번째 마디에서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one 카운트에 오른다리부터 들어주면서 one and two and 하고 발을 바꿔주실 거고요. 그리고 three 카운트에 이번에는 양발을 모으면서 three 하고 이렇게 무릎을 구부려 줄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아까 전에는 three and four and 하고 옷을 이렇게 입었는데 이번엔 옷을 이렇게 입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and four 하면서 다리를 이렇게 펴줄 건데 무릎을 왼쪽, 오른쪽, 가운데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three 하고 모은 다음에 and four 하고 다리 일어나시면 됩니다. 다리 이어서 해보면 two, three, four 하고 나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자, 그리고 손도 첫 번째 마디랑 마찬가지로 one and two and three까지 이렇게 뻗는 거가 똑같이 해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and four 할 때 이번에는 그냥 양손 같이 and four 이렇게 같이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리랑 같이 합쳐서 해보면요. two, three, four 하고 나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마디는 어, 두 번째 마디랑 똑같은데 손이 자유입니다. 그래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다리는 똑같은데 손은 멤버마다 다르니까 손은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three and four 하고 나서 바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마디는 자연스럽게 배열 이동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three and four and 하고 나서 one 카운트에 무릎을 살짝 앉으시고요. and 카운트에 and two 이런 느낌으로 one and two 하고 이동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three and four 이렇게 해서 리듬감 있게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하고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손도 자연스럽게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이런 식으로 쳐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어서 해보면 three and four and 하고 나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자, 그리고 여덟 번째 마디도 어, 포즈 해주시면 되죠. 호시님 같은 경우에는 뭐 one 해주시기도 하고요. 옆에 승관님하고 도겸님은 양쪽 방향으로 이렇게 발 가르쳐주면서 one 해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one, two 해주시고 three 카운트에도 마찬가지로 또 three 하고 포즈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포즈는 멤버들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아홉 번째 마디 다리는 앞에서 one, two, three, four 하고 포즈 다 잡으신 다음에 다시 발 내려놓고 one 카운트에 발을 점프해주면서 one, two 하고 이렇게 무릎을 떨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three 카운트에 오른발 짚어주고요. 그 다음에 왼발을 가져오면서 four 하고 들어줄 거고, 그 다음에 다시 one 카운트에 이렇게 오른쪽 뒤꿈치를 들어주면서 one 하고 포즈 잡아줄 거예요. 다리만 해보면 one, two, three, four 하고 나서 one, two, three, four, one. 자, 그 다음 손은요, 앞에 우리 one, two 할 때는 자연스럽게 해주시고요. three 카운트에 오른발 나갈 때 왼손으로 three 하고 같이 이렇게 걸어가는 느낌 내주신 다음에 four 할 때 오른손으로 왼쪽 허벅지를 싹 쓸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일 할 때 이제 양손을 엄지를 이용해서 주머니에 이렇게 꼽아줄 겁니다. 그래서 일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포인트가 이, 삼 카운트에 삼 이런 식으로 한번 바지 주머니를 샥 올려주는 느낌으로 삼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아홉 번째 마디 위아래 합쳐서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일, 이, 삼, 사 포즈 하고 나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그래서 여기까지 다섯 번째 마디부터 끝까지 한번 이어서 복습해 보겠습니다. 이, 삼, 사 하고 나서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일, 이, 삼, 사 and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